안녕하세요. 스마트포트입니다. 금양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악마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 즉 투자자에게 가장 듣기 좋은 말인 희망과 성공이라는 가면을 쓰고 다가옵니다. 주주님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지금은 저점입니다. 더 빠지기가 힘들어요. 전기차 시대는 무조건 옵니다. 이건 기회예요. 이차전지 싸졌을 뿐이에요. 본질은 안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런 말을 일 년 전에도 육 개월 전에도 심지어는 저는 어제도 들었습니다. 물론 이차전지에 제가 방향성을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올 가을부터는 저는 저점을 찍을 걸로 보고 있고 내년부터는 캐점이 뭐 줄어들면서 저는 turnaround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런 얘기를 육 개월, 일 년 전 계속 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금양 관련해서 어떠한 뉴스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홈페이지 그리고 뭐 공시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유튜브 영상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차전지 판매권을 계약해서 자금 조달이 됐다. 포스코 인수합병하면서 금감원의 거래 재개가 됐다. 오월 이십일 어제죠. 이런 영상들이 왜 나오는 걸까요? 오늘은 솔직하게 이야기 한번 해보죠. 저는 또 솔직하게 이야기한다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평소에 항상 진실되기 때문에 항상 솔직하거든요. 아직도 이차전지뿐만 아니에요. 그 모든 유튜버들이 왜 희망을 팔고 있을까요? 물론 개미의 심리 때문이죠. 손절은 희망이 덜 아프잖아요. 손절보다. 손절은 저도 아픕니다. 사람은 손해를 확정 짓는 걸 정말 싫어해요. 심리학에서도 확실한 손실 회피 성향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언젠간 오를 거야, 무조건 살아날 거야, 올라갈 거야, 그 말을 해주는 유튜버는 구독이 되고 또 구독되고, 그래서 차라리 언젠간 오를 거라는 말을 듣고 싶은 거예요. 결국 그 투자자가 듣고 싶은 말은 조회수로 이어집니다. 그 조회수가 돈으로 또 이어지는 거예요. 이 구조가 안 바뀌면 이런 말도 안 되는 희망 고문, 차라리 팩트를 가지고 희망 고문하는 것 같으면 저도 영상을 올리는 입장에서 그래, 스킬이다 할 수 있어요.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이게 다 허위라는 거예요. 거짓 선동. 투자자를 기만해서는 안 되거든요. 가짜 뉴스를 만들면서까지 어그로를 끈다는 거죠. 이건 희망 고문을 넘어서 명백한 사기고 시장 교란 행위입니다. 나중에 이제 극단적인 시세도 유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윤리의식이 없으니까. 악마는 가장 그럴듯한 얼굴로 오거든요. 답답하죠. 이 연결고리가 깨지기가 쉽지 않다. 팩트 기반의 콘텐츠. 저도 팩트 기반의 콘텐츠라고 자부하고 있는데 길고 복잡하고 조회수가 안 나옵니다. 한마디로 팩트 기반 영상 아무리 만들어도 이 포스코 인수합병 자금 조달이라는 단어 하나에 다 베끼는 거예요. 길고 복잡하고 듣기가 싫다는 거죠. 그런데 뭐 땡땡 종목 열 배 오른다. 이 종목 안 사면 너만 손해. 이 종목은 세계 일 위가 됩니다. 이런 자극적인 제목 많이 보셨을 거예요. 클릭수가 폭발을 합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굉장히 냉정해요. 진실보다 자극이 잘 팔린다는 걸 알고 있어요, 얘네들도. 그래서 점점 과격해지고 희망만 남습니다. 손절을 못해요. 한때 이천이십삼 년부터 뭐 거의 지금 이 년 가까이 이차전지 무조건 오른다 했던 경제 유튜브들 많습니다. 저는 이 투자, 특히 주식 투자에 전문가라는 단어를 쓰는 것 자체가 어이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백 퍼센트 맞추는 사람은 전 세계 단 한 명도 없어요. 전문가 아니잖아요. <laughs> 네, 점쟁이지. 물론 팩트 기반으로 연구하고 공부해서 확률을 높-, 높이는 게 투자입니다. 투자의 백 퍼센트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원래 그런 거예요. 근데 자기가 전문가다 전문가다 하면서 지금 와서 제가 틀렸습니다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그 사람은 전문가 이미지가 무너지거든요. 왜 말 바꾸는 거냐? 싸다며. 지금은 더 싸졌다. 기관이 매집 중이다. 세력, 세력, 세력. 알지도 못하는 세력 얘기를 그렇게 들먹였는데 지금 와서 이미지가 한 방에 무너져요. 그래서 희망의 유통기간만 연장하는 겁니다. 제가 누구누구라고 딱 대놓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더라고요. 지금 이차전지나 이런 걸 팔라고 했던 사람들은 다 세력의 끄나풀이다. 작년에 팔라고 했던 사람들은 다 세력의 끄나풀이다. 세력은 네가 어, 팔고 주가가 떨어지고 아래에서 매집하려고 했는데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 이십만 원대 싸, 팔라고 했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오만 원, 사만 원이면 그게 무슨 세력의 끄나풀이에요. 아니, 멍멍이 소리도 적당히 하면 아 그렇구나 하는데 멍멍이 소리를 너무 그럴듯하게 하면 사람들이 아 정말 대단한 전문가야. 내가 영상 본 중에서 제일 깔끔하고 설명을 잘하시네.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답답해요. 빠가사리도 아니고 진짜. 이건 투자자도 유튜, 유튜버도 인지 부조화에 빠진 거예요. 이들이 바뀌려면 이런 희망팔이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거짓 콘텐츠가 없어지려면 제가 그러잖아요. 뭐 땡부장, 땡봉이 보지 말라고요. 아예 구독자를 다 취소해버리고 이탈되고 조회수가 떡락하고 하락하고 후원이 중단되고 이러면 먹고 살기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면 딱 두 가지예요. 콘텐츠 방향을 바꾸던가 아예 접거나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신뢰가 아예 무너져도 끝까지 버텨요. 투자자들은 분노하고 비판하고 커뮤니티에 적응을 해도 그냥 지워버리고 자기 이미지만 계속, 왜냐면 자기한테 가스라이팅 당한 사람들만 계속 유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절대 스스로 깨닫지 않아요. 절대. 정보 전달자입니다. 그냥. 근데 정보 전달자가 아니거든요. 사실. 유튜버가 정보를 전달해야 되는데 거짓을 팔고 있는 거예요. 규제가 생겨야죠. 금융당국이나 아니면 구글에서 계정을 삭제해버리던가 해야 됩니다. 그래야 더 아무 말 대잔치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희망을 팔아서 수익을 올리는 구조, 이게 바뀌지 않으면 거짓 콘텐츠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언젠가 오른다. 무조건 살아난다. 내가 지금 내부 정보 있는데 말 그대로 그게 정보일까요? 유혹이죠. 누군가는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준다고 하고 누군가는 자료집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대부분 그 자료집이 증권가 리포트보다 못한 자료집이에요. 요즘에 에이아이한테 이차전지나 로봇이나 한 열두 페이지, 열여섯 페이지, 서른 페이지 피피티나 이제 자료집 하나 만들어줘 하면 오 분이면 알아서 만들어줘요. 거기에 이제 스마트포트라는 이름만 붙여서 예, 이거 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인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 준다고 해서 종목 받은 사람 한 분도 없으실 거예요. 저는 정말 카톡으로 드리잖아요. 지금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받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겁니다. 물론 설문조사 참여해 주신 분들이요.
지금 필요한 건 누가 뭘 말했냐보다 지금 투자자 주주님들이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어떻게 판단하느냐. 이게 정말 올바른 정보인지 감정이 아니라 숫자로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보보다 중요한 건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오늘 영상을 이렇게 좀 가볍게 하고 다음 영상부터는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많은데 뭐 이미지 왜곡이라든지 투자 멘토나 선지자처럼 포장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예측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팔로워나 구독자 신뢰 얻어서 정말 돈 벌려고 하는 인간들밖에 없는데 이렇게 자극적으로 하는 사람들 제대로 좀 씹고 싶은데 다음 시간에는 더 날카롭게 후벼 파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속지 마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사실과 진실이잖아요. 일단 뭐 공시 그리고 믿을 만한 언론 뉴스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유 되시면 영상 설명과 댓글 상단에 제가 구독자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설문조사 참여해 주시면 아직 뭐 지금까지 참여해 주신 분은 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직까지 안 하신 분은 참여하실 경우 제가 카톡으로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 정도는 스윙이나 중장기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제 관점에서 그런 종목들, 좀 굉장히 안전한 종목들, 상, 이제 손절이 필요 없는 종목들 꾸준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정말 급하게 알려드려야 될 내용이 있다면 제가 카톡으로 빨리 보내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